KTM이 슈퍼스포츠를 내놓았습니다. 2년여 전에 한정판 RC8R을 내놓은 지 얼마 되지 않아 거의 같은 스타일의 900cc급 2기통 슈퍼스포츠를 공개한 건데요. 개인적으로 KTM의 스포츠바이크 스타일을 선호하기 때문에 아주 기대가 큽니다. 하나씩 세부 사양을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확실히 할 것이 있습니다. 390급과 같은 인도 생산이 아니라 오스트리아 생산이라는 겁니다. 대부분 라이더라면 KTM의 재정이 탐탁치 않다는 것도 알고 있을 겁니다. 하지만 KTM은 꾸준히 온라인 채널을 통해 우린 아직 살아있다는 걸 증명하고 있고 이번 new 모델 또한 그 증거 중 하나로 생각합니다. 최근 내놓은 KTM의 제품 중 가장 강력한 의지라고도 볼 수 있죠. 굳이 도전적인 장르에 다시 발을 들인 걸 보면 말이죠. 과거 22년 전 시승기자를 하던 시절 탔던 1190 RC8이 생각납니다. 당시로서는 미래에서 온 듯한 디자인이 당혹스러울 정도로 날것스러웠고 거의 할리처럼 느껴지는 1200cc급의 V-twin 엔진도 당시 주류였던 4기통 슈퍼바이크들에 비하면 참 생소했었죠. 판매도 좋지 않았지만 오프로드 명가의 on-road 슈퍼스포츠 도전을 했던 기념비적인 제품으로 기억되는데요. 현재 가장 핫한 장르 중 하나인 900cc new weight middle급 장르의 KTM의 가장 강력한 엔진 중 하나인 병렬 2기통과 KTM만의 터치가 들어간 슈퍼스포츠라니 확실히 20여 년 전에 비해서 훨씬 납득이 가는 도전이라고 보여집니다. 게다가 road and track use를 목표로 한 바이크이기 때문에 도로에서도 즐기기에도 아주 적당한 유러피안식 스포츠 바이크이며 track only 버전은 이미 990 RCR 트랙이라는 제품이 며칠 전 공개됐습니다. 정말 갖고 싶을 정도로 멋지긴 하지만 일단 열정이 있다면 누구든 살 수 있는 이 standard 모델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KTM의 모토GP machine에서 그대로 옮겨온 듯한 실루엣과 winglet 기술이 그대로 접목된 990 RCR은 특유의 각진 마스크와 직선적인 라인이 돋보입니다. 컬러는 오렌지와 블랙 두 가지로 단순합니다. 어차피 KTM을 사면서 다른 색깔을 상상하기는 어렵지 않나요? 싱글 LED 헤드라이트는 흡사 야마하 YZF R9을 보듯 air duct를 가장한 중앙에 숨겨져 있습니다. 양쪽으로 winglet이 있고 카울 전면부에는 엔트리 스티커를 붙이든 뭐라도 붙여야 될 것 같은 밋밋한 마스크가 요즘 슈퍼스포츠들의 특징입니다. 엔진의 자체 강성과 함께 차체를 지탱하는 trellis 구조의 파이프 프레임은 오렌지 컬러로 눈에 확 띕니다. 최대한 가볍게 만들기 위한 노력들이 보이는 구조이며 rear 프레임은 알루미늄 주조로 무게를 더욱 줄였습니다. Foot peg는 이동이 가능한 조절식이며 강력한 서스펜션 구성과 알루미늄 swingarm으로 슈퍼스포츠다운 높은 강성을 갖췄습니다.
8.8인치 가로형 디스플레이는 터치스크린을 탑재하고 있고요. 최근 두카티와 같이 트렌드를 리드하고 있는 디자인입니다. 다양한 설정과 애니메이션화된 컨트롤 패널 역할을 하는 대형 계기판은 가독성이 높은 대형 문자들을 사용하고 조금 애매모호한 표현에는 적극적으로 그래픽을 넣는 것이 KTM 스타일입니다. 가로형으로 좌우 와이드 형태인 만큼 좌우 화면을 분할하여서 사용할 수도 있고 블루투스 연결은 물론 기울인 각도나 가속 감속, 스로틀 위치 등 다양한 정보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는 정밀한 대시보드입니다. 엔진은 유로5 플러스 승인을 받은 947cc 병렬 2기통입니다. LC8C로 불리는 이 엔진은 다양한 장르에서 KTM의 미들급 주요 제품들을 책임지는 엔진이며 최고 출력 130PS를 발휘하고 이는 경쟁 모델인 야마하 R9과 두카티 파니갈레 V2와도 비교할 만한 수치입니다. 최대 토크는 103Nm인데 리터급에 준하는 수치가 굉장히 낮은 6750rpm에서 나온다고 하니 역시 제가 좋아하는 KTM의 설정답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트랙뿐 아니라 일상에서 탈 때도 무척 재미있는 경험을 주거든요. Riding 모드는 세 가지가 있으며 custom 구성도 가능합니다. Launch control이나 wheelie control, 스로틀 응답성과 ABS 감도도 세밀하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슈퍼스포츠이지만 오프로드 메이커다운 슈퍼모토 모드가 있다는 것도 재미있습니다. 모든 제어장치는 6방향 관성장치를 통해 작동하고 코너링 ABS나 traction control이 기본입니다. 작고 컴팩트한 엔진과 차체는 라이더의 적극적인 컨트롤성을 높여줍니다. 특히 연료탱크 디자인에 큰 노력을 기울였는데 KTM은 라이더의 몸과 닿는 6개의 접점을 확실하게 하기 위해 무릎과 다리, 팔꿈치를 활용한 contact point를 적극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디자인했습니다. 체력을 최소한으로 소모하면서 riding 자체의 집중력을 높일 수 있는 건 이러한 인체공학 디자인 요소가 매우 중요합니다. 이건 트랙 riding을 한두 번이라도 해본 분이라면 아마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체력과 근력이 집중력과 지구력에 얼마나 큰 영향을 주는지를 말이죠. 알루미늄 clip-on handlebar와 조절 가능한 레버, 그리고 도로와 트랙 모두에서 적용할 수 있도록 움직일 수 있는 foot peg가 기본 장착되어 있습니다. 시트 높이는 845mm이며 단단하고 접지력이 좋은 질감의 시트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Rear 시트는 디자인을 해치긴 하지만 2인 승차 규격을 위해 꽤 널찍해 보이는 tandem 시트가 장착되어 있고요. 당연히 시트 카울로 대체할 수도 있겠죠. 지상고는 163mm로 역시 슈퍼스포츠 치고는 꽤 높은 편이고 road user라면 이런 수치들이 어떤 의미인지 아실 겁니다. 비록 on-road 바이크일지라도 넉넉한 서스펜션 스트로크와 지상고, 불편함 없이 바이크 액션을 온몸으로 느낄 수 있는 요소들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서스펜션은 KTM의 큰 특징 중 하나입니다. 바로 구 화이트 파워였던 WP 제품이 기본으로 들어가기 때문인데요.
저는 WP가 여기 KTM의 자회사인지 아닌지에는 큰 관심이 없습니다. 참고만 할 뿐이죠. 기업 간 비즈니스 관계는 언제든지 바뀔 수 있는 거고 실제 그 제품이 어떤 제품과 조합되는지에 관심이 있을 뿐이죠. 몇 대가 판매되었다든지 그래서 어디가 어디를 사들였다든지 이런 내용은 뭔가 산업 전반을 다 이해하는 양 멋져 보일 수는 있지만 사실 그 내부의 비즈니스 현안들이나 당사 관계를 어떻게 알겠습니까? 안다 해도 다음날 바로 뒤집어질 수도 있는 그런 게 바로 비즈니스 이해관계입니다. 우리는 먼 발치에서 이런저런 수치들을 보고 혹은 업계 가십들을 듣고 미래를 어느 정도 추측할 수는 있지만 제가 가장 집중하고자 하는 제품 자체의 그 매력은 어차피 결과물로서 증명이 된다고 봅니다. 얘기가 잠깐 샜는데 아무튼 국내에서 올린즈 서스펜션이라고 하면 박수를 치고 WP라고 하면 미적지근한 반응이 예상되지만 지난 20년 넘게 다양한 온갖 종류의 신차에 달려오는 서스펜션들을 경험해본 결과 competition이나 race ready가 아닌 OEM 혹은 대중 애프터마켓 수준의 서스펜션 중에서 WP는 상당히 평가절하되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가야바, 쇼와, 작스 등 다양한 합리적인 서스펜션도 다 좋다 하지만 개인적인 취향으로는 WP가 가장 좋더라고요. 990 RC R에는 48mm 구경의 도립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고 스트로크는 130mm입니다. 보통 일제의 경우 미들급은 41mm, 리터급, 오버리터급은 43mm를 표준 사이즈로 씁니다. 두카티나 MV 아구스타, KTM, 허스크바나 같이 차체 강성을 중시하는 브랜드나 한 단계 높은 수치의 서스펜션을 쓰는데 48mm는 제 예상보다도 더 큰 수치의 포크이고 이는 강력한 브렘보의 하이퓨어 브레이크 시스템의 한계가 그만큼 높다는 반증이기도 합니다. 서스펜션은 두터운 양극산화 triple clamp로 묶여있고 압축 리바운드 preload를 모두 30클릭 조절 가능하며 다이얼 조절식으로 공구 없이 즉시 조정 가능합니다. rear 쇼크 absorber는 고속과 저속을 분리하여 압축 신장 및 preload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순정 채용된 타이어는 미쉐린 파워컵2로 front 120, rear 180 사이즈가 들어갑니다. 검정 알루미늄 휠은 5스포크 스타일로 racy한 분위기를 연출하고요. 브레이크는 말씀드렸다시피 브렘보의 최신형인 하이퓨어 4피스톤 캘리퍼로 일정한 압력을 관건으로 튜닝되었고 320mm dual 브렘보 디스크가 앞쪽에, 240mm 갤퍼 디스크가 뒤쪽에 장착됩니다. 연료탱크 용량은 15.7리터이고 연료를 가득 채울 때 차체 총 무게는 195kg입니다. 솔직히 말하면 옛날 리터급 슈퍼스포츠 모델에 비하면 좀 무겁긴 한데 훨씬 작은 차체 사이즈로 비슷한 무게라면 괜찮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많은 고객들의 우려를 잠재우기 위해 KTM은 4년 제조사 보증을 적용한다고 합니다. 과연 이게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최대한 고객들을 안심시키기 위한 전략으로 보입니다. 유럽 현지 가격은 나라마다 조금씩 다르지만 영국 기준 13,499파운드, 한화로 치면 약 2,570만원 정도 합니다. 미국에서는 야마하 R9과 비슷한 가격이라고 하는데 나라마다 편차가 좀 큰 것 같습니다.
국내에서는 역시나 2천만 원을 상회하는 높은 가격이 예상되지만 실제 경쟁 모델 간의 가격 포지션은 야마 R9보다 조금 비싸고 두카티 파니갈레 V2보다는 많이 차이나는 가격대입니다. 좋다 좋다 하고 보다 보니 역시 가격대가 합리적이라는 생각은 안 듭니다만 현실적으로 이 정도 패키지에 이 가격을 지불할 용의가 있는 분들이 얼마나 될지 궁금합니다. 유럽에서는 KTM이 두카티와 같은 위치선상의 프리미엄 브랜드로 인식되지만 국내에서는 고급감보다는 좀 특이한 브랜드로 인식되는 성향이 있기 때문에 역시 많은 인기를 얻기는 어려울 것으로 생각됩니다. 개인적으로 호감형이기 때문에 약간 편파적인 리뷰를 한 것 같긴 한데 아무튼 지금까지 어른다운 라이딩을 지향하는 로드스포츠 미디어였습니다.
I feel like we all just hate on everything, it's killing me. Thoughts build quick, causing different possibilities. Negative thoughts will cause different disabilities. So do better, work hard under pressure. If you got no time, work smarter than ever. Don't ever let them tell you that you can't ever say never, and turn your mind into the truest to go-getters. Never stop, I'll get it if I want it. Gotta make to myself a promise. I won't quit, keep going till I got it. I won't give up till I'm on top, yeah. You know I'm always honest, there ain't no way I'm ever stopping.